자, 오늘 연승전 첫 번째 대결입니다. 강정우 선수와 백단 선수의 대결이거든요. 자, 여기서 강정우 선수와 백단 선수의 대결입니다. 자, 추가해서 강정우 선수고요. 자, 처음에 좀 맞추겠습니다. 그래서 강정우, 네, 자, 해서 위로 해서 위치 딱 잡고, 네, 네, 맞추고 바로 가겠습니다.
아, 그거 다 날아갔구나. 그거 폰트 제일 위에 거.
네, 이렇게 오고 딱 괜찮지 이 정도면.
네. 그리고 클릭해서
네, 거기서
게임 소리 켜드릴게요.
네, 게임 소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걸 내려야 돼. 오른쪽 걸.
됐습니다. 정재훈과 강정우 선수의 매치 첫 번째 매치 오늘 본방 시작됐습니다.
서로 간의 마스터 경기이기 때문에 단판으로 진행되나요?
네, 그렇죠. 마스터는 단판이고요. 오, 댄디 댄디 아둔 뭐 난리 났습니다.
어, 댄디. 어, 괜찮겠네요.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요.
게임 소리는 지금 켜드렸습니다.
네. 자, 이제 세팅 들어가고요. 수직 동기화. 네.
아주 높음.
네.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제이프팅 해도 돼요?
<laughs> 제프팅 하면은 네, 그냥 가야죠.
설정 바꿨는데 적용 안 되겠죠?
와, 화질 정말 좋네요라는 이야기가 좀 나올 정도로. 자, 별다이아인데 이제 승급 못하나요라는 질문 들어왔어요.
지금 아직 리그가 고정이 안 돼 있죠?
곧 잠깐만.
곧 고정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소식을 들었는데.
그때부터는 승급이 안 됩니다.
네.
아직까지는 이제 정말 열심히 해서 계속 연승하시면 올라갈 수 있어요.
음.
이 관전자 모드는 어디서 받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플레이 엑스피 가셔서 팁 게시판 이대로 가시면 됩니다.
플레이 엑스피 티 게시판.
그렇죠. 자, 이렇게 네. 따로따로 하는 거. 네.
<laughs> 사람들이 화질에 지금 완전 감동이었어.
화질 기가 막히죠, 여러분.
<laughs>
지금요.
어, 근데 원래보다 더 선명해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드림핵 보다 오셔가지고 여러분 보시면은
네.
이게 그래서 우리가 한번 한 번쯤 보고 오는 게 좋다니까요.
네, 이거 보시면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 연승전입니다. 드림핵보다 퀄리티가 높아요.
네, 드림의 드림의 꺼정.
드림핵보다 우선 경기력이 좋아요. 경기력이 우선 좋고 드림핵보다 지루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절대 지루할 수가 없죠.
사실 뭐 티에로 선수는 누구보다도 뭐 저희가 좀 잘 알지만 어, 그래도 발전이 그렇게 빨리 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예.
일단 그 연승전에 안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질까봐.
음.
그 정도입니다. 연승전 클래스가.
그래요. 지금 뭔가 좀 이 탐사정들의 움직임이 생기가 넘치지 않습니까? 이거 보세요.
지금 파란색 부스터까지 켜가면서 광맥까지 들고 가고 있잖아요.
와, 네, 완전 느낌이 다르잖아요.
이게 연승전입니다, 여러분.
네, 이 연승전이죠.
게임 소리 끈 거 아닙니다.
네. 게임 소리 안 껐어요? 예?
네, 저희 더 켜드렸습니다. 잠시만요.
음?
조금만 기다리시면 아마 소리가 같이 크게 들리게 될 거예요.
네. 저기 가면 되게 큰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소리 너무 커.
이 정도면 이게 정상이에요. 예.
그렇죠.
자, 소리도 이제 좀 낮춰서 뭐 정확하게만. 아, 마케님 드림핵 또 우울해 보였다고요? 아니 경기 자체가 좀 뭔가 좀 싸워야, 아니 뭔가 좀 싸워야 우리가 이제 이거를 약간 이제 이렇게 누워서 좀 편하게 보는 그런 느낌인데,
경, 경기가 루즈했어요.
아니 당연히 여러분들 누워서 보는데 저는 드림핵이 좋아요.
예, 이게 좀 싸워야 우리가 여기서 이게 싸워서, 왜냐면 observing을 안 하시거든요.
나는 observing을 해야 되거든.
예, observing을 좀 안 하.
드림핵을 하면 꿀을 빨 수 있는데 꿀을 못 빱니다.
예.
아 이게 참 슬퍼요.
자, 그러면 오늘도 첨단 시계 시스템을 여기서 이제 보여드리고 생방이라는 거, 우리 이제 시작이라는 거를 이렇게 만들어 드려야죠.
시스템. 열한 시 오십삼 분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 생방송입니다, 여러분.
네, 생방송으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 오, 지금 이게요, 온풍자가 자꾸 강림하는 게 아니라요. 예.
온풍기는 멀쩡합니다.
온풍님 잘 돌아가고 있어요.
네.
온풍기 만약에 터지잖아요, 저희 죽어요.
네.
저거 터지면 진짜 죽어요.
오늘 영하 십육 도? 여기서 그냥 냉동 고기 되는 거예요.
온풍기.
체감 온도가 이십오 도고 냉동 고기 되면 옆에 고기 써는 곳 있거든요.
예. 냉동 계기. 예. 보면 느낌 자체가 어떤 느낌이야? 투풀 정도 되고요. 저는 일 등급, 여기 이 등급 정도 느낌 납니다.
<coughs> 저 진짜 투풀이요, 투풀, 투풀.
고기가요. 여기 투풀이에요. 약간 색깔부터가 완전 투풀 색깔이잖아요.
아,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하면 그 등급이 떨어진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저희 늙은 소, 저희들은. 예.
근육이 질겨진다고.
음.
자, 늙은 소 느낌이고요.
그래서 원래 마블링 많은 게 운동 안 한 소잖아요.
음.
적당히 그냥 유유자적 약간 그 워킹 정도만 한 근육이 제일 맛있다고 제가 들은 것 같아가지고요.
예. 자, 아까 전에 한 오륙백 분 정도 지금 계셨는데 갑자기 이 많은 분들이 지금 예, 이 방이 두 번 터지는 바람에 날아가셔갖고,
네. 다시 또 이제 천천히 오시면 되는 거죠.
네, 저희가 지금 날아가가지고 저희가 이제 방이 두 번 터져갖고 어, 좀 그래서 지금 저희가 바꿨습니다.
네.
<laughs> 소스를 바꿨어요. 기분 좋게 한번 저희도 드림핵 한번 중계 한번 해보면서 오늘 나름대로 꿀을 한번 빨자 하다가 꿀, 꿀 빨다 망했습니다.
정말 편하게 즐겁게 드립의 향연을 위해서였는데
아, 그냥 하던 거나 할 걸 하는 그런 느낌 중에 바로 카톡 크크크크 왔죠?
네. 원래 구관이 명관이죠.
꿀, 원래 꿀이 안 상하잖아요.
네, 네, 아, 네.
꿀이 상했습니다. <laughs> 꿀 못 빨았어요.
자, 오늘 보면요, 오늘 몇 시까지 방송해요? 그럼 시간 힘 닿는 데까지?
힘 닿는 데까지.
네.
아침은 여섯 시.
음, 한번 끝까지 한번 해봐야죠.
근데 박상현 캐스터가 오늘 starleague 결승을 진행하고 오셔서 굉장히 피곤해 보이십니다.
네. 원래 제가 안 피곤한 적 있었나요?
<laughs> 없었죠.
함께 그러고 가는 거죠.
오늘 연승전 쉬지 않아요? 아, 원래는 이제 쉬고 드림핵 중계로 대체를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그냥 연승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음. 어, 어, 키보드랑 마우스 올릴 수 있으면은 작은 책상 하나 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하면 해드려야지 뭐. 여기다 대리석이라도 올려가지고 하나.
아 근데 이제 그림이 안 예뻐질까봐 어쩔 수 없이 그 여기가 반듯해야 되잖아요.
음. 예. 근데 근데 이게 약간만 높으면 되나?
그래야 이 화면이 이쁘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 이게 편하긴 하죠.
이러고 해야 하면 돼. 아, 약간 저글링처럼 하는구나, observing을.
이게 편하죠. 아니 원래 책상에 앉으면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렇게 해요?
이건
아니
어, 나는 약간 좀 이렇게.
전, 전 이 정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한다고요.
난, 난 이렇게 해갖고.
근데 지금 그러니까 이걸 못 해요.
딱 이 정도.
약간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결국.
어.
이게 그 높이가 낮아가지고.
음. 네.
어, 박진영 해설님 개인 방송할 때 왜 이렇게 죽탱이를 좋아하시나? 아니, 방송 어떻게 한 거예요?
아, 이 한희석이 저를 계속 자극하길래 내일 같이 합방하거든요.
네. 음. 네.
방송하면서 제가 잘하자 이렇게 했더니 아, 형, 전 투프전 내기빵도 무조건 하죠.
음.
이러길래 제가 때린다고 얘기를 했는데 언어 순환이 좀 잘못됐죠.
음.
<laughs> 죄송합니다.
불, 불사조 들어가서 지금 하나씩 솎아주고 있고 또 추가로 또 와요.
어이 생기발랄한 불사조. 근데 좀 아쉬운 건 <laughs> 대군주가 불사조 보고 포자 쪽으로 숨어야 되는데 센터를 지나가고 있어요.
네. 음. 음.
이거 집결지 실수죠.
가지마. 돌아가.
네.
돌아가. 가면 안 되는데 이 선수도 음, 대군주를 좀 많이 생산을 해줬네요.
어? 네. 자, 오늘 지금 불사조 투 우관에서 불사조 생산하는 거 저거 전에 최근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최근 프로토스의 정석입니다.
음. 음.
무조건적으로 투입을 가져간 이후에 투스타를 올려주는 거.
네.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불사조로 압박을 가고 상대방 체제를 확인하고 어느 정도 강제성을 줄 수가 있거든요. 뮤탈리스크는 차단하고요.
오, 네.
아, 이거 조공 받치면 프로토스가 엄청 유리해지겠네요.
음.
내 조공을 받아라.
음, 어, 뭐 작은 거 하나 있다고 좀 알려주셨는데 저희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뭐 괜찮은 거 있으면 위에다가 설치를 해서 observing을 좀 할 수 있도록 조금만 높여드리면 어차피 화면에도 안 잡히다 보니까 모니터 말고 이쪽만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요.
네, 저희가 찾아.
어, 그것까지 해갖고 저희가 한번 맞춰가지고 합판을 짜든 박스를 세우든 아니면 저희 뭐를 올리든 해갖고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조금만 좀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음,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밸런스 패치는 일월 이십구일 날 됩니다, 여러분.
네.
기다리고 계세요. 사도가 이제 경장갑을 상대로 추가 데미지가 마이너스 일이 됐고 과충전이 이십오에서 오십으로 에너지가 늘어났죠.
음. 네. 정재용과 강정우 선수의 지금 대결이고 백단 선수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저도 처음 봐요.
네.
이 선수는 그러니까 그 이 두 선수 모두 마스터고요. 강정호 선수는 이름이 익은 게 연승전에 몇 번 참여를 했었기 때문에.
네. 음.
하지만 서로 간의 실력은 사실상 엄청난 하이 클래스까지는 아닐 겁니다.
음.
마스터이기 때문에.
네.
강정호 선수가 이제 경험이 좀 많은 티가 나잖아요. 연승전 그래도 몇 번 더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제 실력이 잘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어, 지금 백단 아이디를 쓰고 있는 이 선수, 그 저그 선수는 거의 이제 첫 출전으로 예상이 되는데 확실히 약간 어, 좀 최적화가 약간 덜 되고, 네, 좀 중간중간에 실수가 몇 번 화면에 잡혔죠.
음.
그 외국 선수는 스테파노입니다.
음.
일단 그리고 백단 선수는 최적화가 좀 확실히 안 됐죠. 그리고 조합을 보시면 히드라를 거의 한 서른 기가량까지 생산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조합 자체가 돌진광전사 집정관 그리고 불사조 조합에 그렇게 좋은 조합은 아니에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방업의 경우엔 상대가 공업광전사를 쓸 때 이제 그 방업 저글링으로 맞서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만 히드라리스크랑 이제 가시지옥을 준비했을 땐 공업이 조금 더 효율엔 좋겠죠.
네. 자, 집정관에다가 불사조 모으고 병력 구성 지금 새롭게 했고.
음, 어, 어, 이거 집결지가
이런 판단해주면서
어?
아까부터 풀려있는 것 같은데 어디?
음
따로따로 지금 가죠?
같이 다녀야 돼요.
음.
지금 프로토스가 한 방을 갈무리해서 내려오기 때문에
아, 본진! 본진!
음. 아.
본진 집결지가 저기 정면 찍혀있네요.
사도 마이너스 일 너프되는 게 엄청 큰 겁니다. 건설 로봇이 두 방에 잡히는 것과 세 방에 잡히는 거는 차이가 말이 안 될 정도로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 방이에요.
진짜 큰 차이입니다.
네.
네.
나비 효과가 있을 거라서 이제 패치가 되고 난 이후에 또 한 한 달 정도는 경기를 또 봐야 돼, 봐야지 이제 대충 바뀐 양상을 느낄 거예요.
그렇죠. 이게 견제에서 한 일곱 기 잡힐 게 한 서너 개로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한 열 개 잡힐 게 다섯 개로 주는 거죠.
예. 다섯 기 정도 줄 수 있는. 왜냐면 이게 두 방 때리면 하나가 잡혀야 되는데 지금 세 방을 때려 하나가 잡히는 거잖아요.
네.
세 기가 하나를 때렸을 때 하나 잡는 거니까요. 계산해 보면은.
그렇죠. 일단 네 기로 두 개 두 개씩 일 점 사 해주는 컨트롤을 최근 프로게이머 선수들이 해주고 있었는데 이제부터는 여섯 개로 세 개 세 개씩 나눠서 해야 되잖아요. 두 개가 더 추가가 돼야 되고 그만큼 피지컬이 필요해집니다.
네. 음.
어, 일단 스플래시 유닛은 없습니다. 그래서 가시지옥이 미리 자리를 잡고 있으면 그걸 힘으로 뚫기 좀 어렵죠.
네.
돌진광전사가 중장갑이 아니기 때문에 가시지옥을 상대로 좋긴 해도 그래도 땅굴망 센스 있는데요.
오. 네. 이거 일부 병력만 살짝 보내주면 되죠.
네.
아 근데 이거 먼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 들어가서 좀 들어주고
어, 근데 가시지옥이
가시,
남은 밀어버리나요?
많이 없어요. 가시지옥이.
가시지옥이 땅굴망에 들어가서 한번 라인을 뺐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이 한번 잡고 들어와 봤는데
음.
오, 여,
그래도 막히네요.
어우.
오, 여기서 너무 꼬라박았는데?
<laughs> 아니 우리 아까 전에 드림에 갈 때보다 지금 많이 조금 up되셨는데요. <laughs> 예?
상황이 웃기잖아요.
예. 아까 전에 좀 많이 up되셨어요.
네. 프로토스가 꼬라박았어요, 방금.
예.
갖다 박았죠.
오.
근데 이러면서 팔가스 쪽을 연결체를 깬다면 이거 깨 일 점 사 해야죠.
이거 깰 수 있어요. 이거
여기 하나.
연결체 깨면 지금 아
관측선은 없어요.
땅크는 너프 안 되죠?
아직 계획이
땅굴은 너프 얘기 없더라고요.
예, 얘기 없었죠.
없습니다. 네.
예.
프로토스 돈 남아요.
돈 써야죠.
이천 이 선수도 저축을 진짜 좋아하는데
네.
그 티에로 선수와 좀 예.
네, 티에로 선수와의 약간 친분이 있지 않나.
티에로 선수는 한 천오백까지는 좀 아꼈습니다.
아까 또 드로고 선수도 그 뮤탈에게 흔들렸을 때 또 돈 남겼었죠.
예. 어, 드로우 선수. 예.
네.
확실히
빨리빨리 돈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좀 어 약간 좀 이 투자가들.
꿈이 은행원인가요?
음.
네, 투자를 좋아하는.
음.
근데 일단 강정호 선수가 초반에 타이밍 병력 쥐어짜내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막히다 보니까 본인이 원, 원했던 그림이 아닌데 막혀서 당황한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시간 증폭 바꿔야 돼요.
네.
이거 로봇공학 시설에 다 바꾸고 그다음에 로봇공학 시설도 하나 더 지어가지고 불멸자 두 개씩 찍어주고 해야 돼요.
그렇죠.
네. 시간 증폭 관리가 이럴 때 조금 아쉬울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럴 때 진짜 확장 막 먹어야 돼요.
가시지옥.
어딘가에다가.
아, lurker lurker. 자, 위로 돌아오는 분광기 하나 있죠?
네.
이러면서 정재현 선수가 오, 이건 돌진광전사기 때문에 단일 유닛으로 막기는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어우. 음. 바로 찍었어요. 예?
병력 빼서 다시 막아줘야죠.
어, 어, 어. 오?
번식지 깰 수 있으면 군락테크는 조금 걱정하지 않아도 되긴 하는데, 네, 이건
예.
오우, 그렇죠.
당장 깰 수가 없네요.
여왕의 에너지도 많기 때문에
오, 광전사 한번 우글우글거리는데?
음. 그냥 여기서는 이게 생각보다 이게 사정거리가 길어요.
사거리가 구예요.
가시지옥이.
구, 구.
거신 거신.
이게 거신 사거리랑 똑같다고 생각.
거신이 똑같아서
거신 사거리 업그레이드한 거신이랑 똑같아요.
아!
아우 근데 이게 맞아도 데미지는 쭉쭉 떨어다는데
아!
정말 암살자 느낌 있잖아요.
예.
소리 없이 죽이는 그 느낌이 많이 납니다.
음.
그러죠.
어우, 야.
어, 효과음이
기가 막히네. 그 소리 직접 녹음하신 거예요?
아니, 이게.
네, 경기는 많이 기울었습니다.
와, 기가 막힌데요? <laughs> 네.
네.
프로토스가 지금 가스를 남고 광물도 남고 있는데 조합이 너무 안 좋고요.
음.
사실 병력이 어느 정도 조합이 되고 쌓여 있어야 분광기로 방금 견제로 이득을 거뒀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효율이 없었습니다.
네.
오.
어우, 지금 들어서 좀 잡아주는데요?
음.
지금 인구 차이도 많이 벌어졌고.
거의 없어요, 프로토스가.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 단판입니다.
단판이에요.
<laughs> 단판이에요.
마스터는 단판이에요.
지지 나왔죠?
네, 결국 지지.
네, 지지.